안녕하세요, 빛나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기원을 리뷰하게 됐습니다. 이전에 출시된 한정 제품들은 구하지 못해서 리뷰를 못했는데 이렇게 정규 첫 번째 배치 위스키는 구독자분들께 소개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쁩니다. 와, 한국 위스키라니 제가 이천십칠 년에 스코틀랜드 유학 갔을 때만 해도 이게 가능할까 의구심이 더 크긴 했어요. 사실 스코틀랜드에 살 때 다양한 위스키를 좋은 가격으로 마실 수 있어서 좋았지만 진짜 힘들었던 거 세 가지는 음식, 날씨, 심심함이었는데요. 뭐 더 크게 설명할 필요도 없죠. 스코틀랜드에서 위스키 산업이 발달한 것은 아마도 우중충한 날씨, 우울한 날씨를 술로 이겨내면서 맛없는 음식을 알코올로 이렇게 씻어 넘기고 <laughs> 집에서 조용히 술 먹고 잠들라는 뜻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제 반대로 생각해본 것이 한국의 소주가 인기가 많은 것은 뭐 제도, 전통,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스코틀랜드의 경험에 비추어 보면 한국 음식은 맛있으니까 그냥 맹탕한 <laughs> 소주를 곁들이기 좋고 또 밤 늦게까지 즐길 곳이 많으니까 굳이 집에서 혼자 술을 즐기는 문화가 코로나 전까지는 지금처럼 또 대중적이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빠르게 다양한 주류 문화가 발달하고 위스키 시장 역시 저변이 넓어지고 또 한국 위스키를 이렇게 소개할 수 있다니 위스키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빠른 발전이 너무나 보기 좋고 척박한 환경에서도 우리 위스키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진심으로 자랑스럽고 존경스럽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기원 위스키는 한국 최초의 싱글몰트 위스키 증류소 쓰리소사이어티에서 출시하는 위스키입니다. 재미교포로서 핸드앤몰트를 설립하면서 국내 수제 맥주 시장의 포문을 연 창립자 도정환 대표, 그리고 스코틀랜드에서 온 사십 년이 넘는 경력을 가진 베테랑 마스터 블렌더 앤드류 샌드, 열정이 넘치는 한국인 직원들, 이렇게 세 곳의 다른 사회에서 배경을 둔 사람들이 한 뜻으로 모여서 한국만의 싱글몰트 위스키를 만들겠다라는 염원을 가지고 새로운 한국 위스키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증류소가 위치한 남양주에서 당화, 발효, 증류, 숙성 이 모든 과정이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증류소를 설립을 하고 증류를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에 정원진과 싱글몰트 위스키 기원을 출시했습니다. 남양주는 위스키 생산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좋은 물을 얻을 수 있고 또 여름과 겨울의 기온이 극단적입니다. 여름에는 기온이 삼십 도 후반까지 올라가서 무덥고 겨울에는 영하 이십 도까지 내려가요. 쓰리소사이어티스의 인스타그램 채널을 팔로우 중인데 아, 저 눈을 어떻게 치울까 싶을 정도로 눈마저도 겨울에 자주 오더라고요. 하지만 이러한 환경 속에서 cask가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면서 높은 Angel's share와 함께 더욱 진하고 또 복합적인 위스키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남양주를 증류소 부지로 최종 택했다고 합니다. 이전에 호랑이, 유니콘, 독수리로 이어지는 쓰리소사이어티 컬렉션으로 이백 밀리리터 소량 한정 생산이 되었고 이번에는 쓰리소사이어티의 노력과 한국의 사계절이 담긴 기원 싱글몰트 위스키가 칠백 밀리리터 사이즈로 정규 배치로 출시됐습니다. 이 기원이라는 이름은 한국 최초의 싱글몰트 위스키로서 한국 위스키의 역사의 시작을 알림과 동시에 또 세계적인 위스키가 되고자 하는 바람이 담겨 있어요. 이런 의미 깊은 한글 이름을 가져서 더욱 자랑스러운 우리 기원 위스키입니다. 한국적인 요소들을 듬뿍 신경 쓴 보틀과 패키지 내부까지도 정말 멋있어요. 라벨에 있는 설명을 보면 이제 기원은 한국의 매운 음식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육볶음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하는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뭐 오크, 카라멜, 그리고 바닐라 아로마와 함께 어, 바나나, 복숭아 맛이 나고 한국적인 spicy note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벨 쓰리로 charring을 한 virgin American oak cask에서 숙성을 했어요. 색소 첨가를 하지 않고 냉각 여과를 하지 않은 사십 도의 위스키예요. 국내 총 팔천팔백오십 병이 출시됐습니다. 한국의 싱글몰트 위스키 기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어, 버진 오크의 영향을 받은 듯한 오크의 향이 나고요. 가볍게 좀 쏘는 듯한 spicy한 향이 나요. 가-, 그리고 부드러운 바닐라가 함께 느껴집니다. 버번 cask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었던 바닐라와 오크의 노트가 전해지고요. 아무래도 이게 사십 도다 보니까 조금 물이 많이 섞여서 묽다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음, 방금 그 tasting note에서 있던 바나나는 거의 안 느껴지고요. 핵과류 과일의 달콤함이 느껴집니다. 이제 방금 막 땄는데 알싸한 느낌이 없어요. 짧은 숙성 기간에 비해서 원액이 cask 영향을 깊게 받았다는 느낌이 들고요. 남양주의 다이나믹한 날씨 혜택을 받았다는 것이 마셔보니까 비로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피니시는 좀 짧고 옅은 편이긴 한데요. 이제 태운 나무에서 오는 듯한 spicy한 피니시와 그 한국적인 spicy가 뭔지 알겠어요. 약간 고춧가루에 가까운 <laughs> 그런 spicy함이 느껴집니다. 기원 위스키가 영감을 받았던 제육볶음의 특성, 달고 spicy함이 번갈아 가면서 전해지는 것이 재밌어요. 조금 더 높은 도수에서 타격감 있게 이러한 풍미가 진하게 진해졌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에 이 정도의 완성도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큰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기원 배치 원이 정식 출시되었을 때 출시 기념회 초대를 받아서 다녀왔었는데요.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어요. 오십구 점 구 도의 new make spirit, 오십칠 점 칠 도의 cask strength, 그리고 사십 도의 기원 배치 원 세 가지를 tasting해볼 수 있는 영광스러운 자리였는데요. 근데 저는 new make spirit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직관적으로 딱 맛있다라는 느낌이 나는 고소한 malty함과 spicy함이 균형 있게 잘 어우러진 점이 인상적이었고, 증류소에서 막 뽑아온 new make spirit을 마셔볼 수 있다는 점에서 그저 행복했습니다. 오십칠 점 칠 도의 cask strength 위스키는 증류소 한정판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또 오픈 런에 열정이 없는 저는 못 구했지만 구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는 진짜 좋았어요. 숙성 기간이 길지 않은 위스키지만 직원들의 열정과 사십 년 경력의 앤드류 샌드의 노련미가 돋보이는 훌륭한 위스키였습니다. Virgin oak cask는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cask라서 원액이 진하게 배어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그렇기에 나무의 영향을 지나치게 많이 받을 수도 있어서 증류소가 추구하는 풍미를 위해서는 더욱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들었거든요. 어디 하나 치우치거나 부정적인 flavor 없이 바닐라, 과일, spicy함이 안정적이고 풍부한 풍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서 마셔보았을 때 사십 도의 도수가 조금 아쉽기도 했어요. 조금 더 대중적으로 위스키를 전하기 위해서 이제 비교적 낮은 도수를 택했다고 들었는데요. 이제 국내에서도 위스키 매니아층들이 많이 생기면서 고도수에 익숙해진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낮은 도수에 아쉬움을 표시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냉각 여과를 하지 않은 것은 <laughs> 냉각 여과를 하는 기계가 좀 비싸기도 하고 또 냉각 여과를 하는 과정에서 향미 성분을 잃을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웠던 점이 대표님이 직접 보리 농사를 짓고 계신다고 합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위스키를 생산하기에 적합한 보리가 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이에 대해 자세히 제가 질문을 해봤는데요. 다양한 품종의 보리로 실험을 하고 있고 머지않은 미래에 single estate local barley를 사용한 싱글몰트 위스키를 만들어 보려 한다고 합니다. 현재 증류소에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삼천삼백여 개의 cask를 채웠다고 하는데요. 복분자와 같은 다양한 한국적인 cask들도 숙성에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 이렇게 온전히 한국의 특성을 담은 재미있는 위스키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영역에서 선구자가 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임을 알기에 저는 이런 쓰리소사이어티와 기원을 더욱 응원하고 싶어요. 한국의 높은 주세 그리고 규정되지 않고 복잡한 주류 법안으로 인해서 진짜 많은 고충을 겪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 뻔히 예상되는 어려움들을 감수하고서도 이를 이겨내면서 한국 위스키를 만들기 위해서 앞장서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실 한국 위스키를 얘기할 때마다 많은 언급이 되는 곳이 대만 카발란인데요. 카발란은 내수보다는 해외에 수출되는 수량이 훨씬 더 많거든요. 해외에서 우리 위스키의 우수성을 알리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인식이나 제도의 개선을 위해서 국내의 높은 관심도 지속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원 위스키가 출시될 때마다 오픈 런 하시는 인파를 보면서 조금 흐뭇하기도 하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마음으로 쓰리소사이어티 증류소를 응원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방탄소년단 알엠님이 인터뷰에서 K라는 수식어가 붙는 것이 지겹지 않냐 라는 외신 기자의 질문에 K 수식어는 곧 프리미엄 라벨이라면서 조상들이 싸워서 쟁취하려고 노력한 품질 보증이나 마찬가지고 칠십 년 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는 나라였지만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덕분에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됐다라는 멋진 대답을 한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의 K-팝이 그러하듯 한국의 K 위스키도 그렇게 될 수 있는 날이 머지않아 오지 않을까요? 국내에서도 인정받고 또 해외에서도 환호를 받는 그런 한국의 위스키 기원이 되길 진심을 가득 담아 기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곧 또 자랑스러운 한국의 spirit을 소개하는 날이 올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